시국선언문. 친애하는 260만 미주교포 여러분, 그리고 한반도 회복협의회 미주본부 애국동지 여러분, 참 반갑습니다. 저는 한반도 회복협의회 한미 총괄 총재 겸 한우리 조선 총리 박명성 박사입니다. 2023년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 제가 인사드리게 된 것은 바로 한반도 회복협의회 미주 대표이시며 한우리 조선 평생 원로위원이신 선지자 강승구 목사님의 시국 기도회 및 세미나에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미주 교포 및 애국동지 여러분, 선지자 강승구 최귀라 평생원로위원님 부부는 지난 50여 년 동안 무너지고 파괴된 한반도 땅의 질서를 회복시키고 새로운 나라 한우리 조선을 건국하여 사랑하는 아들, 딸, 손자, 손녀들에게 떳떳하게 물려주기 위하여 오직 한평생을 헌신하며 살아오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그 때가 되었음을 명령받고 새로운 나라 한우리 조선을 건국하기 위하여 미국 전역을 전도여행을 하시며 시국 기도회와 시국 강연회를 개최하고 계신 것입니다. 저 박명성 한미 총괄 총재는 미국과 한국의 애국 동지들이 똘똘 뭉쳐서 새로운 나라 한일이 조선을 건국하는 데 적극 동참해 주실 것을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미주교포 애국동지 여러분, 예로부터 한반도와 동북 삼성 만주 땅은 하나님이 하늘 백성들에게 내려주신 축복의 땅이자 하나님의 패밀리인 현손들이 사는 동방의 태양 해머리 땅으로 지구별의 중심이자 신성한 지성소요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이 신성한 땅 하늘 동산을 언젠가부터 어둠의 세력 deep state들과 그 하수인들인 친중, 종북 좌파, 공산 사회주의자들과 적그리스도들이 불법 점령하여 평화와 자유민주주의가 파괴된 지 이미 오래되었습니다. 우리는 먼저 한반도를 점령하고 있는 어둠의 세력과 그 하수인과 추종자들인 친중, 종북, 좌파, 공산 사회주의자들과 적그리스도들을 완전히 소탕 척결하여 한반도 땅을 자유민주주의가 회복된 축복의 땅 에덴 동산으로 반드시 복원시켜야 합니다. 그 후에는 남북 통일의 대업과 동북 삼성 대마도 땅까지 수복하여 반드시 효덕천하 지상천국을 국시로 하는 새천년 왕국 한우리 조선을 건설하여 그 숙원을 꼭 이루어내야 합니다. 신성한 지성소 에덴 동산인 통일된 한우리 조선을 완성하는 것은 거룩하신 우리 주 하나님의 지상명령이자 원대한 하늘 계획으로서 우리는 반드시 그 임무를 완수하여야 합니다. 근본 시국기도회와 강연회에 참가하신 미주 교포 애국동지 여러분은 하나님이 점지하신 성배 민족인 한민족의 자랑스런 후예이며 우리 한우리 조선의 건국개업을 성공시킬 지혜와 명철과 용기를 겸비하신 대한의 건각들입니다. 여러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똘똘 뭉치고 행동을 같이 해서 한우리 조선 건국의 특명을 완수할 수 있도록 꼭 도와주시길 간절히 호소합니다.
선지자 강승구 최기라 평생 원로의원님을 모시고 제가 앞장서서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대망의 2023년 계묘년 한 해는 한반도 땅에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점지하신 하나님의 나라, 위대한 한우리 조선이 건국되는 우주의 역사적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한반도 땅을 중심으로 21세기 신문명, 하늘나라 빛의 하늘 문명이 이 땅에 펼쳐지는 신실크로드의 새천년 왕국이며 효덕천하 지상천국을 국시로 한 한우리 조선의 새 역사가 드디어 출범되는 것입니다. 봉황의 머리요 동방의 태양인 새천년 왕국 지성소 한반도 땅에 최강의 군사력으로 최강의 경제력으로 아시아 전체, 나아가서 지구별 전체를 영도하는 강력한 한우리 조선이 건국이 시작되었음을 세계 만방에 선포하며 여러분과 함께 자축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미주 교포 및 애국동지 여러분, 무너지고 파괴된 한반도 땅의 하늘 기강과 헌정 질서를 회복하기 위하여 50여 년이라는 장구한 반병연의 세월을 헌신해오신 한우리 조선 강승구 평생원로의원님 부부와 30여 년 동안 오직 이 한 길로 달려온 제가 선도하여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축복받은 나라 세계 최강의 한우리 조선을 꼭 만들어내겠습니다. 우리의 최종 목표와 임무 완수는 지구별에 전쟁과 재해가 없고 아픈 사람과 굶는 사람, 외로운 노인과 고아, 미혼모가 없는 참 사람답고 신성한 영지적 생활과 하나님 품 안에서 생명의 존엄성과 행복한 삶이 보장되며 하늘 기강과 위계 질서가 바로 서서 평등을 뛰어넘어 무등조화가 이룩된 파라다이스, 유토피아 지구별을 만드는 데 있습니다. 미주교포 및 애국동지 여러분, 한우리조선은 이미 구체적으로 거대하고 엄청난 신실크로드 프로젝트 가동을 준비하고 있으며 그 일부를 개략적으로 말씀드리면, 첫째, 한반도 모처에 세계를 이끌어갈 지상 최대의 월드타운의 건설. 둘째, 한반도 땅에 지하 해저 에어머신 개발 사업의 전개. 셋째, 세계 각 나라의 원자력 방산산업의 전개. 넷째, 한반도 해상 모처에 국제 해저 월드타운 건설. 다섯째, 한반도 모처에 미 군부 우주군 최첨단 군사기지의 건설. 여섯째, 최첨단 글로벌 반도체, 무한에너지, 첨단 통합 의료장비 등 엄청난 사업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미주 교포 및 애국동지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한우리조선 건국 개국공신이자 애국동지로서 주 안에서 하나로 똘똘 뭉쳐서 이 대업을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같이 하나님의 대업에 목숨 걸고 실천하고 계시는 선지자 강승구 최기라 평생 원로의원님에게 뜨거운 기도와 정성어린 아낌없는 후원 헌금으로 동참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며 응원 호소문을 마치고자 합니다.
미주 교포 및 애국동지 여러분, 조만간 미 군부 우주군부 총사령관이신 트럼프 대통령의 적극적인 도움으로 무너지고 파괴된 한반도 땅과 전 세계에 비상계엄을 선포하여 위대한 한우리 조선의 새 역사를 펼쳐가게 됩니다. 이 모두 지난 50여 년 동안 미 정부에 헌신하신 미 군부 우주군 강승구 아시아 총책임자의 엄청난 노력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이 새 역사 창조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이 위대한 하나님의 대업에 함께 해 주십시오. 필승의 신념으로 똘똘 뭉쳐서 서로 돕고 헌신하며 이 역사적 하나님의 대업을 기필코 완수해 냅시다. 미주 교포 및 애국동지 여러분, 저는 이 위대한 새 역사 창조의 여정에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된 것을 하나님의 큰 축복으로 생각하며 목숨 걸고 전장에 나가는 전사의 마음으로 결의를 굳게 다지며 한우리 조선을 위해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삼위일체 하나님, 한우리 조선의 건국의 대업을 완수할 수 있도록 우리를 보호하소서. 미주 교포 및 애국 동지들과 선한 하늘 백성님들, 그리고 그들의 모든 가족을 수호 천사님들이 전신갑주로 물샐 틈 없이 보호해 주소서. 여러분 모두의 건승하심을 바라며 인애하신 하나님의 은총과 충만한 축복이 여러분과 한우리 조선 위에 영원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조화. 우리 모두는 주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할렐루야, 아멘.
2023년 1월 18일 한반도 회복협의회 한미총괄 총재 겸 한우리조선 총리 박명성 박사가 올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필승을 응원합니다.